세상 모든 궁금증 머니 머니.
머니 머니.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핑크패너님.
네, 저희 뭐니 뭐니 오늘 오랜만에, 네, 오랜만에, 네, 그동안 명절도 있고 뭐 개인 그 것도 있고, 네, 그래서 오랜만에 이렇게 음, 만나게 되네요.
예, 오래간만에. <laughs> 예, 오랜만에 제가 그렇습니다. 예, 예. 좀 사정도 생겨갖고 예, 예. 예, 오래간만에 저희 하게 됐습니다. 예, 예.
네, 자, 뭐 별일은 없으셨고요.
<clears throat> 아유, 저는 뭐 큰 일은 없었는데 요즘엔 책이 재미가 없어갖고 읽을 책이 별로 없습니다.
<laughs>
아, 책 책을 읽으면 막 그 책에 대해서 막 반박하고 싶은 마음들이 막 일어나가지고 요즘에 책을 못 읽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럼 하면 되잖아.
예?
하면 되잖아.
안티 생길까봐 겁나서.
에이, 뭐 얼마나 안티가 생기겠어요.
그쵸, 외국 걸로?
외국 걸로 하면 되잖아. 외국 걸로. 외국 저자 뭐, 뭐 깐다고 해서 누가 뭐라 그래.
번역자가 욕을 해서.
번역자가 욕을 한다고요? 그런 경우가 어딨어.
번역자하고 싸움 붙을까봐 또.
에이, 번역자가 뭐 자기 책도 아닌데 왜 싸워요?
아,
번역자가. 제가 볼 땐 그건 좀 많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아 그런가요? 제, 제가 너무 겁이 많은가 보네요.
제가 볼 때는 외국, 저도 리뷰 쓸 때 외국 책은 좀 더 마음에 안 들면 공격적으로 쓰긴 하는데, 그래서 국내 저자는 이제 해당 저자가 읽고 마음 상해할 수 있으니까.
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외국 저자는 한국말인데 지금 어떻게 알아?
<laughs> 아, 그렇긴 하죠.
<laughs> 그렇죠.
여기서 보기 어렵죠. 댓글도 뭐 쓴 것도.
네, 그러니까 번역, 번역가야 뭐 그것까지 관심 있겠어요. 뭐 설마 어차피 그 책에 대한 그 호평이나 뭐 이런 거는 다 저자에 대한 거지 번역가에 대한 건 아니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래서 네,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 그렇게 치면.
내용은 이제 저자가 쓴 거니까. 예, 예.
네, 그럼 다음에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어, 저희 저희도 한번 공격하는 책, 공격하는 걸 한번 써보는 겁니까?
어,
제가 소설책을 읽고 지금 공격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는데 막 너무 그렇죠.
어, 소설?
걸프 전쟁이라는 책을 읽고서 너무 끝이 허망해가지고.
소설을, 아, 그게 소설이에요?
소설입니다. 소설인데 역사 소설인데 이건 뭐 마지막에 미국을 살인가스로 공격해갖고 미국을 이긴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가지고 이거 뭐야 하면서 끝을 냈거든요.
어, 뭐 그러면은 소설이면은 까기는 좀 그렇죠.
소설이니까 그렇게.
소설이 됐지만이지 뭐.
<laughs> 그죠? 아, 그거 너무 너무 웃긴 거예요.
<laughs>
하여튼 그 책을 읽으면서 야씨 이거 씨 소설책이 좀 약간 그렇다 하고 말았습니다. 아, 언젠가 제가 좀비 소설을 쓸 겁니다.
좀비?
좀비.
제트? 월드 제트?
월, 월드워 제트를 읽고 나서 그 오만과 편견 그리고 좀비라는 책을 읽었거든요. 근데 아 재밌더라고요.
아, 그 지금 소설은 자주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맞아요. 그리고 그, 그 책을 읽고 나서 느낀 게 야 나도 진짜 뭐랄까 이순신 장군과 좀비하고 써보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고 있죠.
네, 방송에서. 아, 네, 알겠습니다. 저희 방송이 현재 그 구독자가 천 명이 거의 다가가고 있습니다.
예. 아 축하드립니다.
그 일 년, 일 년 열심히 우리 꾸준히 했더니, 근데 아직은 안 됐어요.
예, 예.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뭐 축하할 일이 아니에요.
아직도 다섯 명이 <laughs> 아직 다섯 명이 부족해요.
<laughs> 네, 그러니까 빨리 저희도 천 명이 되어서 이 방송을 듣는 여러분, 저희도 한번 십 원이라도 한번 받아봅시다.
천 명까지. 예.
아, 십 원이 아니구나. 참, 달러지.
아 달러로입니다.
네, 일 달러라도 한번 받아봅시다. 네, 어떤, 어떤 그 통, 통장에 달러로 찍힌다면서요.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아 통장입니까? 아 여행 수표가 아니고?
아, 통장에 달러로 들어온다고 그런 것 같던데.
어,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갖고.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한번 좀
<laughs> 예, 예. 아, 새로운 마음으로 할 수 있겠는데요. <laughs> 그렇게 되면.
됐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을 이렇게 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뭔가요?
예, 예. 오늘은 책 이야기 대항해 시대의 탄생이라는 걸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대항해 시대의 탄생. 네, 대항해 시대는 사실 너무너무 유명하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그 인류 역사를 바꿨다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대항해. 그러니까 지금의 이 전 지구적 동시대성 뭐 이런 것들은 사실 대항해 시대부터 출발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너는 저 바다에 떨어져 죽을 거야. 난 떨어져 죽더라도 가볼 거야. <laughs> 해서 안 떨어져 죽었네.
아, 저도 처음에 그런 그런 건 줄 알았어요.
해서 이제 결국에 이렇게 된 거잖아요.
근데 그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굳이 얘기하면 이제 그런, 물론 이제 말 그대로 대항해를 갔던 이유는 돈 때문에 간 거잖아요.
예.
사실은 수익적인 측면이 좀 더.
아, 이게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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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책 얘기를 좀 해보시면서 좀 말씀드리면서 좀 얘기를 한번 드려볼게요.
네.
이게 좀 신기하더라고요. 이게 파고 들어가 보니까 사실 이 책 읽어보니 저자분이 하신 이야기가 저희가 그 알고 있던 거랑 약간 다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어. 어. 네네. 그래? 향, 향신료 때문에 그런 얘기 없어요?
아, 그, 그건 맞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처음에 왜 유럽 사람들이 아프리카로 넘어갔을까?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저희가 알던 거랑은 조금 다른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네. 그래요? 그럼 한번 어디 들어봅시다. 내가 알고 있는 것과 뭔가 다른가, <laughs> 다른지 똑같은지 한번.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일단, 일단 그 대항해 시대를 얘기를 하면은 어 사실 제가 좀 게임을 좋아하거든요.
네. 네. 아, 네네네.
예, 그리고 옛날에 고전 게임 대항해 시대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아, 그쵸. 나이든 남자들은, 수컷들은 어느 정도 알고 있는.
<laughs> 그쵸, 그쵸.
<laughs> 네.
제 친구 지금도 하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어, 예, 그, 그 코에이에서 만든 대항해시대 온라인 게임이 있거든요.
야, 아니, 본인뿐만 아니라 친구도 그렇게 오타쿠인 거야? <laughs> 그 게임을 아직도 하고 있게?
<laughs> 뭐 끼- 끼리끼리 같이 놀죠. 아니, 아니 컴퓨터 게임 재밌는데 그 온라인 게임 더 재밌습니다.
아, 그러니까 수많은 게임이 있는데?
멋있게 만들어놨거든요.
아, 아니, 아니, 아무리 그래도 <laughs> 그거 아직도 한다는 게.
다음에서 하던 거. 그렇죠. 거의 레벨이 있습니다.
네.
레벨우가 배가 되게 멋있죠.
어, 거의 뭐 최상급이겠네요, 친구는.
사, 황제급이겠죠. 저도 뭐 어디까지 간지 모르겠는데 <laughs> 거기 가면 한 그 조선 땅에도 이렇게 뭐가 있다, 항구가 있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지구를 정복한 거 아니에요, 혹시? <laughs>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대항시대를 읽어봤는데 그 이제 이 저자분이 좀 제가 뭐 저자 어떤 사람일까 하고 조금 봤는데 신기하더라고요.
네.
대항시대라고 적었는데 이분 저자분이 알고 보니까 조선일보 기자, 기자셨답니다.
아, 일단은 한국 사람이라는 게 특이한 거네요. 보통 이런 책들은 서양 애들이 쓰지 한국 사람이 쓰는 경우는 사실 정말 희박한데.
그래서 제가 보통 그렇죠. 돈이 안 되거든요. 돈이 안 되니까 보통은 안 쓰는데 이 저자분께서 예.
네. 돈도 안 되지만 사실은 아무래도 한국 사람이 서양 그 역사나 이런 걸 뒤진다는 게 제가 볼 땐 한계가 있을 거라고 보거든요. 뭐 여기 그러니까 아니, 언어적인 것도 있고 각종 자료나 이런 것들도 한국에 있으면서 그걸 문수로 발견 찾아.
어, 그렇죠, 그렇죠. 언어적인 문제도 있고
결국에는 그 나라 가가지고 몇 년 동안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하자면 제대로 된 그 고증이나 이런 걸 하기는 사실 힘들 텐데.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거 어떻게 했을까 하고 생각을 해봤는데 이분이 알고 보니까 저거더라고요. 정치학도더라고요.
정치학도?
예, 그 정치학을 전공하시더라고요. 국제 정치학 막 이런 거 하다 보니까 이 책 역사책인데 정치학이라는 게 사실 이제 역사 속에서 이제 그 결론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음, 네네. 네네.
삼백 년 전에 이러한 일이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꼬이고 꼬여갖고 얘는 아직까지 싸우고 있어 하면 이제 저희 나라죠.
음, 네.
<laughs> 임진왜란 때 일본하고 우리하고 싸웠는데 알고 보니까 그거는 뭐 오백 년 전에 음, 몽고가 일본을 쳐들어갔던 게 원흉이 돼가지고 꼬이고 꼬였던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얘기되는데 이제 그런 식으로 정치학에서 아마 역사를 좀 하셔서 된 게 아닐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네네네. 어, 어.
연세대학교 정치학과를 나와서 뭐 동국대학교 국제 정치학을 전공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갖고 아, 일단 지금은 여행가시랍니다.
아, 네.
부럽습니다.
아, 여행 가시라고요?
네, 여행가. 예, 여행가. 아,
집에 돈이 좀 있으셨나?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거 하시지 않을까.
<laughs> 보통 이제 여행가라고 하면 여행가로서 어느 정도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으려면 제 편견인지 몰라도 아무리 그래도 한 삼십 대, 사십 대 좀 있으면 오십 대, 육십 대 됐을 때 여행가로 먹고 살기는 제가 볼 땐 어떤 사람이 그 사람 말을 믿고 따라다니겠어요.
예. 예. 그렇죠.
이십 대, 삼십 대쯤 돼야 어, 저 오빠, 어, 그러면서 <laughs> 쫓아다니다가 이러지 않을까요?
음. <laughs> 음, 그렇죠, 그렇죠.
뭐 제 개인적인 편견입니다만.
아, 이게 서프라임 직후에 이천구 년에 퇴사하셨다니까.
어, 퇴사예요? 구조조정이에요? 그러면.
어, 그걸, 그걸 알 수가 없습니다. 일단 퇴사하셨다고만 써 있어가지고, 그리고 어, 이거 대단하신데?
<laughs> 네.
그때 뭐 큰, 큰 돈을 한 버셨나 보다, 그 전에.
어.
뭐,
그러니까 돈아 딴 때 다니 그럴 때 회사를 나가다니 정말 용자일세 용자.
그렇죠. 그것도 막 조선일보라는 큰 회사 나온 거 보니까 대단하신 것 같더라고요.
<laughs> 네.
그리고 어, 이분, 어, 대단하신데? 책을 읽어봤는데 책이 되게 글씨가 글이 유려합니다. 유려?
아, 네, 네.
편하게 읽어져요. 잘 들었죠.
아무래도 뭐 기자니까 그럴 수밖에 없겠죠.
어, 예, 맞습니다. 그리고 야, 이거 잘 쓰셨다.
네.
그럼 내용도 저희가 모르던 내용들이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뭐 소설처럼 되게 부드럽게 읽어졌습니다.
아, 그래요?
근데 그분이 쓰신 다른 책들이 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보시면 뭐 세계사의 지식향연, 그래갖고 송동훈의 그랜드 투어 이런 책이 있구나 처음 알았습니다.
어.
동유럽편, 그랜드 투어편하고 쭉 뭐가 더 있더라고요. 그래갖고 예, 어, 예, 그래갖고
어, 보니까 리뷰도 꽤 있네요. 이 바닥에서는 어느 정도 그래도 인지도나 그 유명세가 있나 보네요, 보니까.
어, 그, 그러신가 본데. 그리고 어, 내가 책을 정말 덜 읽었구나.
네.
<laughs> 이게 저 전혀 몰랐었네, 이렇게.
<laughs> 다 김영사에서 또 책을 펴냈고, 네.
예, 예. 아, 출판사도 좀 큰데 하시는 걸 보니까 어, 이제 역시 뭐 글도 잘 쓰셔갖고
네. 아니 뭐 출판사 큰 데는 이제 기자시니까 아무래도 뭐 연결고리가 있었겠죠.
아, 그것도, 그것도, 그것도 그렇네요.
네, 네, 네.
생각해 보니까. 그래갖고 봤는데 이 책이 이제 대항해 시대라고 나오는데 게임에 나왔듯이. 근데 읽고 보니 그게 아닌 겁니다. 그게 아니고 사실은 어, 스페인과 포르투갈 이야기.
음. 아, 그래서 뭐 대항해 시대에 사실은 뭐 걔네들의 이야기나 마찬가지긴 하죠.
네, 그래서 좀, 좀 더 넓은 이야기가 나올 줄 알았는데 그냥 스페인과 포르투갈이 어떻게 생겨났고 그 후에 이제 어떻게 발전했는가 이제 그런 이야기라고 볼 수 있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예. 음, 음.
그래서 제가 정리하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좀 다른 사람 블로그에 써 있는 걸 좀 이제 요, 요거 일단 이제 그 출판사에서 올려놓으신 목차를 좀 베껴왔습니다.
네. <laughs> 아, 아니, 저- 저는 그래서 제가 하기 힘들어서 그래서 저는 오늘 초대 인물을 모셨습니다. 그런 줄 알았어요.
아, <laughs> 아, 그럼 좋은데 예, 그러진 못하고 저희가 언젠, 언젠가 초대인물을 또 모실 수 있는 날이 오겠죠.
<laughs> 순간. 네.
근데 일단 아니고 이제 뭐 시작을 하는데 어, 이게 시작이 이슬람교 이야기로 시작이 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럴 수밖에 없겠죠, 아무래도.
예, 이베리아 반도에 이슬람교가 들어온 걸로 시작을 해가지고 그 이베리아 반도에서 이슬람교를 몰아내면서 그 힘을 여세를 몰아가지고 전 세계로 뻗어나간 뻗쳐나간 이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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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실제로 이베리아 반도는 여전히 이슬람 문화가 저기 남아 있다고 하니까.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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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적들이 남아 있는데 그 어, 레콩키스타라고 부르던데 저는 그게 그렇게 중요한지 몰랐습니다. 근데 이걸 읽다 보니 어허 진짜 그게 어떻게 보면 다구나. 어. 이제 스페인 스페인과 이제 포르투갈의 이야기죠.
그렇죠. 네.
예. 근데 이게 음 그래서 뭐 어쩌라고 하면은 음, 레콩키스타 레콩키스타 자체가 어 시작과 끝이더라고요.
음.
어 레콩키스타 말할 때 여기 여기 좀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옛날에 이제 이슬람교가 첫 어 녹색.
파란색 내 눈엔 안 보이는데? 녹색.
예.
<laughs> 내가, 내가 순간 색약인가 했네.
<laughs> 아이고 색맹이 오는가 봅니다. <laughs> 예.
<laughs>
그리고 어 저 이제 책 보다 보면은 이슬람교가 쳐들어갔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 당시 쳐들어가서 저렇게나 많이 먹었답니다 땅을.
네. 네.
그래갖고 거의 다 그쵸.
실제로 다 먹은 거 아니에요, 이슬람이? 거의?
근데 위에 좀 남았죠 여기 위에 좀 남아가지고
네, 그렇긴 한데 뭐 솔직히 뭐 다 먹은 거랑 마찬가지죠, 뭐.
그렇죠, 그렇죠. 그래갖고 여기 왕국이 큰 게 있었고 큰 거, 큰 왕국이 이제 부서지면서 쪼개지면서 다시 이제 요 조금 했던 음, 기독교 왕국들이 쳐내려와가지고 땅을 땅 따먹기를 하는 이제 그게 레콩키스타인데 이 레콩키스타가 대항해 시대 또는 땅 따먹기의 이유가 되더라고요.
네. 네. 아.
근데 처음엔 잘 몰랐습니다. 몰랐는데 이제 이게 어 잠깐 요거 한번 같이 한번 보죠. 이 대항해시대 주역은 사실 포르투갈이거든요.
네.
예, 포르투갈이 이제 모든 걸 하는데 옆에 카스티아도 있고 아라곤 아라곤이 나오는데 어, 아라곤 하면 뭐가 생각나는 게 있습니다. 혹시 딱 와닿으시는 거 없습니까? 아라곤.
혹시 용?
반지의 제왕 맞습니다. <laughs> 반지의 제왕 용 나오는 뭐 아라곤의 왕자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어우 아라곤이 여기 이렇게 아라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라곤하고 카스티아 요 두 나라가 합쳐가지고 스페인 왕국을 만들고 옆에 포르투갈이 나오는데 이 대항해 시대는 포르투갈의 엔리케 왕자라는 사람이 그 항해를 하면서 항해 왕자 뭐 이렇게 불리더라고요.
네. 음, 네.
그리고 이 사람이 이제 유럽 애들 기준으로 볼 때 밑으로 치고 내려와 가지고 음, 아프리카를 도는 항로를 발견했다.
네.
이게 중요한데요.
아.
이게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걸 얘기해 주시더라고요. 어떤 거냐면요. 십자군 원정하고 이 항해하고 연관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
네. 네.
십자군 원정 왜 연관이 있는가 했더니 여기 성정기사단이라는 데가 연관이 되더라고요.
그쵸. 유명하죠.
어, 유명합니까?
네. 유명하죠. 다빈치 코드 또 다 성전기사단 얘기고요.
아, 다빈치 코드. 그죠? 예.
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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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굳이 얘기하면 중세 시대와 관련된 음모론은 전부 다 성당기사단 얘기입니다.
예. 아, 그래요?
네. 그리고 실제로 걔들이 그 이슬람으로 가서 각종 악행도 많이 저질렀잖아요, 사실은. 그 말 그대로 이제 그 중세 시대 유럽에서 사실 골치 있는 놈들은 전부 다 그냥 보내버리잖아요, 글로.
음.
알아서 거기서 자급자족해라 이런 식으로.
아, 그 그랬던 거예요?
네, 그 일 차, 이 차로 또 보내잖아요, 사실은. 그게 사실은 전부 다 이제 겉으로는 이제 그 기독교이지만 내부의 그런 것들을 다 외부로 돌리기 위해 사실 또 한 거잖아요, 사실은.
음.
네.
음. 어, 저기 잘 몰랐습니다. 그 기사단 기사단 해갖고 이제 템플 기사단만 좋아했었거든요.
아, 네.
어, 템플 기사단 좋아했던 이유는 이제 옛날에 토탈워라는 게임을 하는데 <laughs> 아니 게임과 연관이 <laughs> 그쵸, 게임과 연관이 있으니까 아 거기 보면 이제 템플 기사단 그 독일 기사단인데요.
<laughs> 전부 다 게임, 게임으로. 네.
어우 이게 되게 멋있어요.
네.
머리에다가 이제 뿔 달고서 뿔 달린 투구를 쓰고서 전쟁을 나가갖고 싹 다 쳐 죽이는 어 이런 표현.
네. 네. 어, 어. 아니, 뭐 사실 뭐 그 모든 기사단은 전부 다 후대에 와서 아름답게 그려질 뿐 당시에는 나쁜 놈들이죠, 사실.
음 하여튼 이게 어 그렇죠.
<laughs> 그렇죠.
광전사죠, 광전사. 거의 종교적인 광전사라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 자급자족이잖아요.
그렇죠.
자급자족을 어떻게 하겠어요? <laughs> 다 죽여버리고 어 여자 다 겁탈하고 이러면서 다 지나가는 거 아니에요, 사실은.
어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이게 뭐 수사죠. 그 기사단 사람들은 결혼하면 안 되는데 그 문제가 되게 컸다고 나오더라고요.
음, 음, 네, 네.
템플 기사단 역사를 뒤지다 보니까 어, 포로를 잡았는데 여자 포로들 처리가 되게 힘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음, 음, 네.
자꾸 강간 사건이 일어나니까 종교적으로 그러면 안 되는데 자꾸 일어나네.
네.
뭐 이렇게 <laughs> 문제가 예, 있어.
<laughs> 주여 맨날 그러는 거 그러면 <laughs> 네.
<laughs> 주여 뭐 이게. 일단 중요한 그건 아니고 이제 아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어, 얘네가 레콘키스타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이슬람교를 몰아내는 전쟁을 하다 보니까 당시에 광전사를 모아놓은 거, 광전사 미친 전사들이죠.
네. 음, 네.
미친 전사 집단을 모아놓은 건 최고는 기사, 기사단이기 때문에 그 이베리아 반도에도 기사단이 있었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갖고 거기 이제 성전 기사단이 되게 크게 있었대요.
음, 네.
특히 포르투갈에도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전쟁하는데 얘들이 또 워낙 전투력이 세기 때문에 어차피 하나님의 이름으로 사람을 죽이러 나가는 거니까.
그렇죠. 네. 네.
근데 사람을 죽이면 또 이게 심리적 충격이 강한데 예, 종교적인 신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좀 싸움이 괜찮죠.
네. 네. 근데 사람을 죽이는 게 그렇게 심리적으로 강할 것 같지는 않아요. 저 당시에는.
아, 저 당시에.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사람을 죽이는 것에 대해 이제 도덕적인 관점이 워낙 많이 이제 교육을 받아서 그런 건데 사실 저 당시에는 그렇게까지 그 왜 우리가 접대들 자주 얘기하는 우리 선한분성안의 그 천사들 그 책을 봐도 사실 중세시대나 그럴 때 취미잖아요.
음, 아, 그쵸, 많이 죽였죠.
사람 사람 죽는 거 보는 게 취미잖아요. 사람이 그렇게 고문하는 것도 보면서 와 박수 치면서 와 더해라 뭐 이러면서 그게 사실 그때는 이제 놀이 문화였잖아요.
아, 그렇죠. 어, 끔찍하죠.
<laughs> 네, 그렇게 치면 사실은 뭐 사람 죽이는 게 그 당시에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어 지금처럼 우리가 이렇게 탐명 주고 죄책감을 느끼고 뭐 이렇게 교육받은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아, 그 말씀도 그러네요. 예.
사실 우리는 지금 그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폭력, 폭력은 나쁜 거야라고 배웠죠.
근데 저 당시에는 그렇게까지 네. 예, 저 당시에는 그렇게까지 죄책감을 갖고 이렇게 이것 때문에 잠을 못 자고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사실은. 네.
예, 어, 이제 여기 나오는데 뭐라고 나오냐면 이제 그 얘네 그러니까 포르투갈 왕국 또는 카스티야 왕국의 무력의 되게 핵심이었다고 하더라고요.
네.
기사단이. 그래갖고 이제 특히 포르투갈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하고 막 싸우고 아니하고 더 필요했답니다.
네, 네.
그래갖고 그다음 이때 기사단을 갖다 성전 기사단을 아니죠.
음, 네.
그 성전 기사단을 갖다 해체를 시켰대요.
음, 음,
해체를 시켰는데 포르투갈 왕이 교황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해체를 안 시키고 살려놨답니다.
음, 네.
살려놔가지고 그 재산도 낼름 다 먹어버렸대요.
음.
음, 그게 좋았는데 어, 신기했던 건 뭐냐면 저기에 엔리케가 항해왕이라고 불리는 그 엔리케가 거기에 관여를 합니다.
네. 아, 네.
처음에 몰랐어요. 근데 기사단이 그렇게 돈이 많았대요.
음, 그렇겠죠.
사람들이 사람들에게 좋은 일 한다고 또는 이제 자식들이 이제 갈면마다 부자들이 많이 이제 어, 기부를 했었나 봅니다.
네. 네. 아, 네.
요 사람이랍니다. 항해왕 엔리케.
음,
그럼 항해 왕자 엔리케, 음, 왕자네, 어, 부자고 했는데 돈이 많겠어 이렇게 말했는데 알고 보니까 참 전사더라고요. 어, 요 아버지가 좀 정통성이 좀 부족했습니다.
음. 어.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이제 왕이 된 사람인데 정통성이 부족해가지고 정통성이 부족하면 보통 뭔가 정통성을 바, 만들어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갖고 이제 자식들 자식들 세 명과 군대를 조직을 해가지고 어, 아프리카 해안을 공격을 합니다.
왜?
정통성을 만들기 위해서. 원래 없으면 전쟁하러 가지 않습니까?
아, 네, 네, 네.
어, 그러니까 옛날에 보면 아들 부시도 정통성이 약간 좀 약간 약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라크로 쳐들어가고 아프가니스탄 쳐들어가고 뭐 싸우러 나갔었죠. 역시 이 엔리케의 아버지도 정통성이 약간 부족하니 싸우러 나갔답니다.
네.
세우타? 세우타라는 데가 있는데 아프리카 해안에 거기 쳐들어가가지고 거기 이제 점령을 하죠.
아, 네, 네, 네. 음, 음.
음, 그러면서 정통성을 이제 갖는 거죠. 내가 전쟁에서 이겼어. 나 잘 싸우지? 얘들아 난 덤비면 안 돼.
음, 음.
막 이렇게.
네, 네.
근데 아들도 이제 거기서 하고서 했는데 좋게 말해서 얘는 신실한 신자고 나쁘게 말해서 전쟁에 미친 놈이죠.
네. 아, 아,
어, 근데 이제 또 광신도들의 힘이 있지 않습니까? 광신도라 말하면 그렇긴 한데 뭔가 이제 외부로 나가서 아, 포교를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있었답니다.
아, 뭐 어차피 또 전쟁이란 이기면 다 모든 게 합당화되고 합리화가 되니까 사실 네.
아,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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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질 때 문제일 뿐. <laughs> 네.
질대가 문제죠. <laughs> 예, 예. 그리고 이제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아버지가 어떻게 했냐면은 그 당시에 기사단을 이용을 해갖고 쳐들어갈 때 무력으로 사용한 거죠.
네.
기사단 뭐 잘 싸우니까, 예, 잘 싸우고 돈도 많아요.
그렇죠. 네.
예, 쫙 했는데 음, 음, 성전의 가난한 전사들 하고 성전 기사단인데요. 이 문장이 멋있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멋있는데 몰랐었어요. 몰랐는데 뭐, 뭘 몰랐다고 자꾸 그러냐면요. 이겁니다. 어, 어, 뭐가 비슷하지 않습니까? 배 위에 그려져 있는 게?
배 왜 그려주는 거요?
예, 잠깐 전에 기사단의 문장과.
아, 그렇죠. 저는 순간 레고라고 얘기할 뻔했어요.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장난감입니다. 어, 근데 이제 이게 이게 좀 알아보니까 아까 엔리케가 왕이 이제 그 무력 집단 아닙니까? 걔들이 무력 집단이니까 아무나 안 칠 수는 없죠.
네.
그 기사 단장이 있대요. 그러니까 어제 무력 집단이고 군사 집단인데 돈도 많아요.
네. 네.
원래 이제 받았던 돈이 그 뭐지 십자군 전쟁 때 쌓았던 재산이 많아가지고 그걸 해체해서 각 나라들이 돈을 다 빼갔는데 여기는 해체 안 시키고 다 나- 남겨놓고 자기네 무력으로 사용해가지고 이걸로 세우타라는 아프리카 항구 공격을 하고 써먹고 있었는데 이 기사 단장이 죽었을 때 낼름 아들을 갖다가 단장으로 임명을 시킨 겁니다.
네. 음.
근데 이게 또 군사 조직이다 보니까 상명하복이 명확한 거예요.
아, 그렇겠죠.
단장이 뭐 한다고 하면 해야 되는 겁니다.
네.
아들을 낼름 시켜놓으니까 아들이 또 이제 낼름 먹으러 갔죠.
음. 음.
어, 종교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돈도 많고 부자고. 근데 얘들은 싸우는 것밖에 몰라. 어, 그러니까 무슨 일을 벌였냐면 이걸로 포교를 하기로 한 겁니다.
음. 포교?
포교.
어디?
종교를 포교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어디를?
어디로? 어딘지 모르지만 앞으로 나가자. 아, 이제 이제 그게 그게 중요한 거죠.
<laughs> 네.
그게 왜냐면 이제 그 당시에
일단 일단 전진해서 만나는 인간을 포교하자 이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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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이유가 그 당시 중세 아닙니까? 중세.
네.
중세는 그, 그런 생각이 어, 시간이 벌써 십팔 분 됐습니다.
네, 시간은 됐습니다.
끊어야 되겠습니다.
네. 아니 저는 그래서 지금 얘기가 진행이 돼서 적당할 끊을 타이밍을 지금 재고 있었는데 아, 끊으시겠습니까?
예. 예. 아, 아, 예, 예. 그, 그, 끊어야 될 거예요.
네, 그럼 끊으시죠.
예, 끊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 예. 아, 전진, 전진까지만 하고.
그럼 얘기하신 것처럼 전진! 네, 하고 그럼 오티를 하실 것인지를 이제 끊었다가 네, 계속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예, 좀 이따가. 예, 예, 예.
그럼 네.
아, 예.
그럼 이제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